아니요, 끝났어요.
오.
진짜?
맛있어. 만두가 이렇게 맛있을 일?
어떻게 이렇게 맛있다니?
응? 카이 씨가 튀겨.
오늘의 저녁 메뉴를 저희 유 셰프님이 정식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죽으로 전복죽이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백숙으로 구엄닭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빔국수로 입가심이 되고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네네. 잘하네. 완전히 갈렸으면 따뜻해. 안 뜨거워. 간이 와.
버터 맛.
대박이지.
뭔가 틀린데?
뭐야?
맛있다.
뭐 내장 같은 것도 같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이 엄청 진해요.
이럴 수 있나?
네, 지금 이제 닭백숙만 하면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소리가
근데 한 2시간. 네, 저쪽에 큰.
네. 너무 깜짝 놀랐어. 네.
혹시 복분자 갖고 오신 거 한번 백숙이랑 같이 맛보실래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약간 또 가정 담금주여가지고 달달해서. 네.
얼음 갖고 올게.
응.
지금.
오케이, 내가 그 국수 할게.
여기? 그냥 얼음?
야.
얼음 여기?
응. 이렇게 치대면 돼. 아프지? 원래는 뭐 비벼서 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내 기분이 알아서 비벼 드시라고 하는 그런 기분, 그런 기분이야. 그리고 나 전복도 잘라서 올려야 돼.
상큼한 입가심을 하시라고 전복 비빔국수.
이 소스도 다 직접 만든 거예요. 배랑 사과 갈아가지고.
와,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요리를 다 잘하시지? 신기하다, 그치?
와, 진짜 잘생겼다.
엄청 잘생겼다. 엄청 잘생겼다고.
<laughs>
보기만 해도 좋아.
조금 있다가 저쪽 평상으로 옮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예.
보자, 구경.
그래.
와, 저희 이제 굽기 시작했는데.
아, 구경하려고.
아, 네네.
맛있겠다.
진짜 야시장.
아, 그러네.
진짜 주막이랑 쓰였구나.
주막 서 있어.
다행히도 발견해가지고 시원하게 한 개씩 하셔도 돼요. 네, 갖다 놨거든요.
아, 네네.
되게 잘 드신다.
<laughs> 아니, 여기가 맛있는 거 같아요.
아니 여기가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맞아. 그럼 안 취하지 않아요?
아, 네, 맞아.
근데 그런 거 약간 있는 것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맞아.
같아요. 맞아. 공기 좋고 하면.
맞아요. 하나도 안 취하잖아, 그죠?
맞아.
학원.
네.
하나 저기 맛봐봐. 손님한테 드려도 되나?
아, 네네. 아, 네네.
이게 과연.
이게 건강에 괜찮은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젓가락 여기 있어. 네.
뜨거워요?
어떻게?
기가 막혀요. 맛있다. 이거 별미다, 이거.
토마토 너무 맛있어.
그래요? 저희 아까 장 봐온 거예요.
칭찬 많이 해주세요, 우리 주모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주모님.
아!
<laughs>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예.
이거 맛있다.
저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 맛있어요. 약간 어릴 때 먹었던 약간 그런 맛.
맛있다.
논두렁? 밭두렁?
아, 논두렁 밭두렁 오랜만이다.
이빨 깨지는 맛.
<laughs>
저도 그거 많이 먹었어요.
맛있는데?
100원, 200원.
응.
맞아요.
먹어볼래?